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나오고 있습니다.
나와요, 나와요. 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입니다.
그러면 오늘도 한번 행복하게 팬사인회를 시작해 볼까요?
가자!
오늘은 룸메즈로 포토타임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일 층부터?
일 층부터.
룸메, 아, 새로운 룸메즈.
뭐야? 자, next 삐용즈, 삐용즈.
삐용즈 일어나세요.
갑시다, 삐용즈.
그 특징이 있지. 삐용즈 특징. 왼쪽 얼굴이 예뻐.
아, 어, 그러네, 대박.
특징.
맞아요.
맞네, 맞네. 삐용즈 빼고 다 오른쪽이야.
맞아. 삐용즈 세 명 빼고 저희 멤버 전원이 오른쪽 얼굴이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요정, 요정. 어, 살짝 창피하신 것 같은데. 살짝 모기장 그대 욕구.
자, 사 층 새로운.
이 층, 이 층 방.
아, 사 층이래.
키가 안정적이네.
아무도 말 안 해줘? 여기 조명 어때요? 좋아요.
아, 예쁘다.
이제 들어와.
그만 들어와.
여기 어때요, 조명?
좋, 좋, 좋아요.
나도 플라워 좋아요.
나도 좋아요. 여러분, 그 여기가 지금 신나라 팬사인회예요. 대신 신나게 해보세요.
무슨 드립이죠, 이거는? 되게 신세계네.
자, 팬사인회 시작해볼까요? Let's go.
오늘 되게 따닥따닥 붙어있어요, 저희. 보니까. 되게 친해, 오늘.
되게.
저 오늘 거울 들고 왔어요, 거울. 이거 팬분들이 만들어줬어요, 이름. 예쁘죠?
나 말하고 싶은 거 있어요. 오늘 뮤직뱅크 사녹하는데 제가 마지막 사녹할 때 인이어를 더 키우고 싶어서 판타지 할 때 그걸 키려다 실패했어요.
뭔데?
근데 채영이가 그거 보고 올려줬어요.
뭐야? 뭔 소리야?
귀여웠어.
뭔 소리예요? 못 알아들어.
내가 인이어를 키, 키우려 했어. 근데 이거 해야 돼가지고 못 켰는데 채영이가 그거 보고 키서 해줬어. <laughs>
아, 귀엽다. 그거 좋지.
너무 귀여웠어.
맞지? 여러분, 오늘 뮤직뱅크 본 사람, 무대 본 사람.
나 봤어.
나도!
혹시 프로미스 나인?
아,
요즘에 진짜 더위가 싹 날아갈 노래를 들고 왔다고.
아, 아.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러분, 목소리 잘 들리죠? 네. 아니, 저 오늘 속상한 거 있었어요. 인트로 하는데 그 Come on Girls 그거 하는데 마이크가 그때 안 나와가지고 Come on이 안 나갔더라고요. 본 사람 어때요? 속상해요? 저 속상해요. Come on, come on 제대로 했는데 그랬다고요.
오늘 로라 너무 귀여운데? 더워요?
아, 아니 제가 오늘 무대를 하는데 이 옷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옷을 엄청 내렸어. 그냥 그랬다고.
이게 작은 건가?
하영 언니 그게 뭐예요?
제 목소리 작아요?
뭐야? 폭죽? 폭죽이에요?
작아. 예매님 있어.
와, 근데 이쁘다. 이쁜데 날렸네. 이거 어떻게 치운대 이따? <laughs> 이따 치울 수 있겠어요?
언니가 치울게, 지연아.
지금?
지연이 가만히 있어. 언니가 할게.
좋아. 언니가 그러면 이거 여기 싹 다 치우고 가는 걸로? 아, 뒤에 거울 요정들 있네. 와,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저기 로라 있어서. 와우! 와! 와, 저 이거 한 번만 이거 해도 돼요? 야.
아야.
와. 자, 사람들, 사람들, 사람들 여기.
읽어줘.
언니가 읽어줄게. 사람들 여기 좀 봐주세요. 인어공주가 걸어다녀요. 완전 swagger 인어공주라고요. 우리 언니 완전 말랑말랑 귀염둥이 pretty cutie sexy young and handsome이야. 언니 어쩌면 이 세상은 언니를 위해 존재하는 걸지도 몰라요. 언니 본 순간 전 다시 태어났어요. 그래서 지금 응애하고 있음. 우리, 우리 언니는 아이돌 안 했어도 아이돌 했을 거야. 완전 천재 만재 천년 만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다는 제 다재다능 완벽한 사람. 언니.
언니 턱선 이제는 약속해 소중히 간직해. 언니 턱선 예, 턱선에 베일 것만 같아요. 나 진짜 우리 언니 너무 완벽해서 미치겠어. 이러다가 이러다가 갑자기 언니가 잃어버린 날개를 찾아서 하늘로 다시 올라가면 어떡해? 하늘에 천사가 부족하다고 와도 따라가지 마. 우리 언니 없으면 나 못 살아. 언니는 어떻게 이름도 이서연이야. 너무 사랑해. 와!
우기지 마.
와우! 진짜 죄송해요. 이거 이제 내가 꾸미 이거 꾸미지 않고 못하겠어. 아직 아직 더 남았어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더 이서연이야. 너무 사랑해서 울 것만 같아. 으앙. 마지막에 으앙이 너무 웃기다. 어,
어, 이거 로라 옷 아니야?
아, 이거 환타?
아, 그 인간 그 전광판?
와, 진짜 이 여기 이, 이 세상에 마상에 진짜 지구가 반으로 접힌 거 진짜 오바.
그러니까 손병호 게임했는데 지구가 반으로 접혔다 이거잖아요, 지금.
언니 경찰이 돈 좋아해.
그쵸?
<laughs>
말 조심하래. <laughs> 말 조심해야겠다. 아유.
아, 이거 다른 말인데 진짜 우- 이해가 안 가는 말이 있는데요.
뭐?
아이돌 안 했어도 아이돌 했을 거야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 아.
나는 이게 제일 웃겨. 어, 제 방 벽 부수다가 옆집이랑 동거하고 계신다고.
와, 진짜 정말 와, 정말 주접킹이십니다. 응원할게요. 우리 지선 언니를 넘어섰어. 역시 우리 클로버가 짱이야.
챙이가 오늘의 주저왕을 뽑았대요. 기억이 안 난대요.
무섭다. 저 옛날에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다가 진짜 경찰 앞- 그 경찰서 앞까지 갔었어요. 일곱 살 때였어요. 일곱 살. 어린이집 앞에 있는 경찰서에 진짜 갔어요. 엄마가. 진짜 잡아간다고. 진짜 내리, 내리라고 차에서 막 그래가지고 진짜 울고 불고 땅바닥에 누워가지고 미안하다고 빌었었거든요. 아니 그, 진짜 이거 그만 주시라니까요, 여러분. 아! 뭐야? 귀여워. 아, 나경 언니가 없구나. 작아서 안 보였대.
제가 귀여운 거 보여드릴게요. 아우, 간지러워. 여러분, 이거 지선 언니 이거 뭐예요?
어린이집에서 많이 봤던 거야.
안 간지러워.
귀여워.
어, 어. 지선 언니 아는 사람? 지선 언니 컨셉 아는 사람?
되게 잠오는
나 모르겠어. 에?
성냥팔이 소녀.
그런 거야?
어, 그렇구나.
할까요?
좋아요.
여러분 있잖아요. 뭐 물어볼 게 있는데요. 혹시 차키 잃어버린 사람 있어요? 차키? 아, 장난치는 거 아니고 진짜로 없어요? 화장실에 두고 갔는데 어떤 분이 주웠대요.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남자예요.
남자 화장실 차키.
언니?
아니, 나 말고 내가 앉아서.
아니, 잠깐. 그러니까 그냥 기다려. 아니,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네가 갔다는 거다 지금.
그게 아니라 정말 없어요?
네.
나코야 손버릇 조심하라 했지.
아니 그게 아니라 아
그러니까 네가 들어간 거다 어쨌든. 춤출 사람?
저요.
아야.
음, 몰라.
솔직히 알아서 청소하고 가야 된다. 이건 진짜 인정하죠?
어,
아, 아.
아, 진짜 미끄러워. 미안해.
아, 아, 아.
네?
롬빵귤 전 센 선생꼭 우리 가수다.
저게 보여?
프로미스나인 보유국가 이게 나라다.
아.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무슨 날이에요? <laughs>
오늘 푸나 생일인가 봐.
생각이 안 나.
아, 아니, 오늘 서연이 생일이야. <laughs> 오늘 오늘 아까 너 못 들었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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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지?
오늘 어떤 분이 의도치 않게 동거를 시작했거든.
아까 엄청난 일이 있었어.
서연이 너무 좋아서 방벽 부수다 옆집 사람이랑 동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 리얼로요?
아니 뭘 리얼로요? 방벽을 어떻게 부셔?
나 진짜인 줄 알았어!
바보 아니야? 아직 학생이죠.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나 진짜인 줄 알았어. 너무, 너무 순수하다, 맞죠?
바보.
순수하고 싶은 거 아니야?
너무 순수하다, 맞죠? 아, 이 꽃 뭔지 알아? <clears throat> 반반이네.
어, <laughs> 네 머리야. <laughs> 옛날 머리.
귀엽다. 생화야? 어.
미안한데 내 양쪽에 안 서줄 수 있어요. 그 안정 좀. <laughs> 저 안 그래도 큰데 커 보여요.
혹시 굴뚝?
지, 언니! 거기서 뭐해, 일로 와. <laughs> 아, 안정감 있어. 아, 옆을 봤는데 누가 있는데 누가 없었어, 계속.
나도 자리 옮기고 싶어. 일단 얘 옆자리는 안 될 것 같아. 자꾸 때리거든. 도망가야지.
아니, 뮤, 나 하고 싶은 말 있어.
여기도 아니야.
우리 저번 주 뮤직뱅크 때 그 인터뷰 했었잖아요. 대기실 인터뷰. 그 대기실 인터뷰에서 지원 언니가 채영 언니 뒤에 있었는데 이제 단이 더 높았어요. 근데 채영 언니보다, 예, 채영 언니 뒤에서 가려줬어가지고, 예, 우리 지원 언니 또
그날 일은 전체적으로 별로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저기 <laughs>
저기 어
바다에 퐁당 빠진 듯한 저기 <laughs> 이래가지고 아. 네. 갑자기 뭐죠 이 정적?
이 정적 뭐지?
방금 뭐 지나가지 않았어요?
세계로 세계로.
오늘도 너무 행복했어요. 플로버 진짜 너무 고마워요.
규리야
여기서 선물 정리하면 안 돼.
일단 서주시겠어요?
우리 곧 난 있어. 아니 잡지 내가 나온 잡지를 그걸 주셔가지고
어, 봤어. 어, 그거 진짜 예쁘던데. 퓨리 그거 봤어요? 네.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그럼 마지막 멘트 하고 싶은 멤버들 자유롭게 하세요. 플로버에게 감사 인사를.
누가 먼저 할래요?
항상 감사드리고 어, 항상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진짜 솔직히 어, 지, 우리 활동한 지 얼마나 됐죠?
삼 주 차죠 벌써.
음, 근데 진, 진짜 플로버 여러분들도 항상 열심히 같이 달려주시고 항상 정말 힘이 되고 너무 감사드리는 것 같아요. 제 덕분에 힘이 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여러분들 플로버들이랑 같이 시간 보내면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 저만 그런가요?
아니요.
그쵸? 다 그렇죠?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항상 마지막 분 오실 때 에이? 마지막이에요? 항상 이래요.
살짝 이런 느낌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내일도 있으니까 내일도 봬요.
귀여워 귀여워.
저 말할 저 예! 나 말하기 전에 이거 흔들라고 받았단 말이야.
아, 진짜 좋다. 혹시 누구 아이디어예요?
손!
오! 우리 지선 언니 목소리 작아가지고 안 들린다고 먼저 제가 얘기할게요 하고 하라고.
어? <laughs> 아, 생각해보니까 하영 언니 말대로 진짜 오늘 삼 주차였는데 막 팬사인회 하면서 저희 저번 주보다는 덜 피곤해 보인다 막 걱정도 해주시고 너무 같이 스케줄 하면서 <laughs> 감사하더라고요. 어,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더 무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항상 우리의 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도 항상 궁금했던 플로버 분들을 이렇게 와주신 덕분에 한 분 한 분 더 알아가는 것 같고, 또 자주 본 분들은 더더 어, 친근감 있게 약간 점점 친구 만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반갑고 좋고, 또 새로운 분들 보면 앞으로 또 계속 보고 싶고 어떤 분인지 너무 궁금도 하고 해서 정말 오래오래 만나고 싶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플로버. 고마워요.
오늘
안전하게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서 따뜻한 물로 씻고 푹 자요. 못 잔다고요? 왜?
밥 못 먹었으면 맛있는 거
아, 음중 가야 돼요? 아이고, 저희도요. <laughs> 나도! 사실 저희도.
네, 내일 봐요, 진짜. 내일도 우리 열심히 달립시다. 그러면 오늘도, 아, 오늘 뭔가 허전하다 했더니 이거 음악이 안 나왔구나.
비지엠이 없네. 나는 왜 이렇게 중간중간에 뭐가 싸하다 했어.
나도 왜 이렇게 뭔가 적막이 흐르나 했어. 밝게 인사를, 마지막 인사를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프로미스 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항상.
우리도 고마워.
잘 가, 지영아! 谢谢.
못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조심히 들어가요.
바이바이. 고마워요, 여러분. 정말로. 언니. 아.
한번 틀어주세요.
As time goes by, 시간이 지나가도 지금 내 널 잊지 않게. As time goes by, 영원히 이 순간을 난 잊지 않을게.
더 푸른 바람 온몸을 감싸고. 안녕.
고생했어요. 세라메.